우리 집을 고치는 일, 중요하지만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데 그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아파트 인테리어를 기준으로 업체에 일괄로 맡겨서 일을 진행하는 방법의 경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스텝 일. 공사를 해야 할 범위를 먼저 정합니다. 창호 상태는 괜찮은지, 고장나거나 고쳐야 할 곳은 어디인지, 디자인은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정리부터 합니다. 스텝 이. 공사를 진행할 업체를 알아봅니다. 이 단계가 생각보다 어렵게 느끼는 단계이신데 지인의 소개, 인터넷 검색, 기타 다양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마음에 드는 서너 개의 업체를 일 차 선택을 합니다. 선택한 업체들을 검증할 만한 자료를 확인합니다. 필수 요소인 실내건축공사 전문건설업 면허를 가지고 있는 적법한 회사인지, 시공 경험은 충분한지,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에도 방문해보시고 회사의 분위기나 직원들의 근무 유무 및 운영 방식, 그 업체의 공사 운영 스타일, 공사 진행 중 소통 방법 등을 확인해서 기준을 만족시키는 회사를 선별합니다. 스텝 삼. 이 단계에서 선별된 한두 개의 회사와 디자인 미팅 및 비용의 정도를 검토합니다. 원하는 예산과 내가 머릿속에 그리던 디자인을 준비하고 확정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의 과정을 얼마나 성실하게 충분히 가져가느냐가 좋은 결과를 만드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사 결과물을 미리 예측해보고 그에 따른 비용이 얼마나 나올지 명확하게 확정을 하지 않으면 공사 중 발생되는 변수나 업체의 추가 요금 요구 등의 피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스텝 사. 확정된 공사의 내용, 즉 디자인과 비용이 확정되고 적용하고자 하는 공사의 방법과 제품 등을 모두 선택하고 나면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공사의 내용도 간단하게 정리하는 과정을 가져보겠습니다. 공사 첫날. 공사업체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방문하여 내용을 통보하고 인접세대에 방문해서 공사 진행에 따른 양해를 구하는 것도 진행합니다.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된 첫날은 대개는 철거를 진행하게 되지만 샤시 교체가 계획된 세대의 경우는 가장 먼저 샤시 교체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요즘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도 많이들 진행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도 철거보다 앞서 에어컨 배관 공사를 먼저 진행을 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철거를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단계에서는 교체를 계획하는 모든 부분의 기존 마감재들을 없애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서 확장이나 레이아웃 변경 등으로 인한 설비 배관 및 전기공사 등도 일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철거가 끝난 이후에는 상황에 맞게 이후 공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화장실 일 차 방수공사, 전기배관 및 입선공사, 기타 설비공사 등을 진행합니다. 참고로 방수가 필요한 공간은 한 번의 방수 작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멘트 액체 방수의 경우 이 회 이상, 비노출우레탄 방수의 경우도 이 회 이상을 반복해서 꼼꼼하게 방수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공사의 이후 진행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마저 준비해보겠습니다. 좋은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첫걸음은 믿을 만한 업체를 찾는 것부터 시작하시고 공사 중에 소통이 잘 되고 공사 이후에도 사후 관리를 잘 해줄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번 영상의 포인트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그룹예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